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이랬어요. <laughs> 자, 여러분, 아, 이제 만두 만두의 시간이 왔어요. 자, 아시죠? 만두, 만두, 만두 하면 여러분들이 손을 만두, 만두, 만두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대답하시면 안 돼요. 우, 자, 만두, 만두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가 흔들어야 하면 어떻게 하면 되죠? 와! 신박한데요? 흔들어야 하면 이렇게 흔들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한번 흔들어 볼게요. 하, 자, 일, 이 층 다 부탁드려요. 어, 아시겠죠? 아이고, 대답하시면 안 되고요. 아, 자, 지금도 갈 거예요. 근데 혹시나 안 따라 하셔도 돼요. 뭐 어쩔 수 없지, 그죠? 근데 꼭 따라해 주시, 주시, 왜 웃어, 창피하게. 자, 따라해 주실 수 있는 분들만 따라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게요. 한 손이 남으시거나 지금 이렇게 두 손 다 남으시는 분, 자, 따라해 주시면 너무 감사할게요. 이 층도요. 저 뒤에도 잘 보고 있을 거예요. 아시겠죠? 대답하시면 안 돼요. 갈게요. 우후! 아, 근데 원래 도와준다고 했잖아요.
나의 시선이 느껴지지 않니?
아, 그래요?
응.
도와준다고 했는데 아, 아, 따뜻한 눈빛.
따뜻한 눈빛?
따뜻한 눈빛으로 도와줬어요?
그럼, 그럼.
아, 따뜻한 눈빛.
덥지?
짱! 덥냐고요?
어.
당연히 덥죠. <laughs> 자, 갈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군만두
콜롬비아 팀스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얌얌얌얌 군만두. 네.
자, 지금부터 아까 얘한테 배웠던 어, 만두 만두를 해보시면 되는 거예요.
아, 좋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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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요.
만두.
아, 좋다.
만두.
아, 좋아요.
만두.
아, 장관이다. 흔들어요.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이 친구 다 보여요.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다 같이 일어서 소리 지르지 마!
아, 기분 너무 좋다.
뛰지 마! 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ny boy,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써니보 놈과 천사.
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예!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러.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심장 터질 것 같아요. 폐활량이 너무 좋으시네. 감사해요. 진짜 심장 터질 것 같아요.
아, 신나고 재밌지 않아?
신나고 신나고 재밌는 건 너무 재밌는 건데 심장이 너무 터질 것 같아.
아, 그래. 자, 우리 할 게 아직 남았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디가? 어디가? 남았죠.
잠깐 가까이 붙으면 안 돼요. 원동작. 뭐라고?
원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야?
몰라, 몰라? 이거야?
이거 아니야? 난, 난 시계로 알고.
어, 이걸로 했던 것 같은데?
어, 그래?
이거예요? 이걸로 가요? 바꿔요?
아, 그래요?
네. 어, 이거 이거
건데? 발로 하자, 발로 하자.
발로요?
원동작?
오,
해봐, 한번 해볼까? 시작. 원동작.
오, 좋아요. 그래.
그럼 제가 원동 뛰었다가 이거야?
뭔들 못하겠어요. 좋아요. 네. 아, 그쵸.
자, 가까이 붙으면 안 돼, 사고나.
네. 자, 원동작 왼발, 오른발, 왼발.
왼, 왼, 양발로 할 수는 없잖아.
예. 맞아요.
자, 왼발, 왼발. 자, 시작.
원동작. 점. 수고하세요. 진짜 감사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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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